피규어 프로페서 위키피규어입니다. 자, 피규어 전시 쪽에서는 세계 최고의 행사죠. 상해 원더 페스티벌 2025에 퀵하게 초청 다녀왔습니다. 현장에서 직접 보고 온 주목의 신제품들, 그리고 현장에서 직접 보니까 새롭게 관심을 끌었던 제품들까지 해서 개인의 취향으로 select해서 소감 간단하게 남겨보도록 할게요. 당연히 이 신제품들은 전시용 샘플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최종 제품들과는 당연하지만 다를 수 있습니다. 자, 먼저 반다이 건담 퍼펙트 그레이드 언리쉬드 뉴건담. 건담계 최고의 아이돌이자 수십 년 동안 기다려온 분들이 많은 바로 그 아이템이죠. 개인적으로 이렇게 unleashed 들어간 분할은 오케이. 다만 조금 진하게 들어간 이 컬러링 쪽은요, 좀 깔끔한 뉴건담 아이덴티티에는 방해되는 부분이 약간 있었습니다. 이런 방광염, 아니 옐로우도 그렇고, 또 전시에서 미묘한 기울임과 포즈 때문에 이 전시 자체가 멋은 좀 덜했고요. 다리 부분에만 아머를 전개해놓은 듯한데 그래서 라인이 좀 안 이쁘던데 왜 이렇게 전시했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뭐 어쨌든 현장에서 인기는 굉장했고, 궁극의 로봇 완성품 시리즈 중 하나죠. 62cm 욜로파크 옵티머스 프라임. 세 번째 이자 마지막 컬러 베리에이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베리에이션을 마지막으로 클래식 영화 버전 옵티머스에 또 주력할 것이라고 하고요. 또 이어서 범블비 라인업 확장에 옵티머스 프라이멀은 이런 폼의 스태츄를 기획하고 있는 것인지 이런 스태츄 형태로 전시하고 있었습니다. 모셔 toys 오리지널 프로제니터 이펙트 페와 건담 헤비암즈 플러스 아머드 코어 인상이 있는 육중한 느낌의 노블급 완성품도 좋았지만요. 역시 가동 기믹으로 주목받고 있던 이 버스트 사이즈부터가 압권이었습니다. 내가 이걸 집에서 본다고 생각하면 정말 큰 사이즈가 될 거예요. 이런저런 정말 여러가지 기믹들이 있는 제품인데 프로토타입이라 그런지 몰라도 이게 제품 뒤쪽으로 약간 그 투박해 보이지만 게임 중에서 철기라는 게임이 있는데 그 컨트롤러를 연상시키는 컨트롤러가 달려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마징카이저인 엠버토이즈 마징카이저. 그 OB 스타일의 요즘 제품들과는 좀 다르게 게임 오리지널 디자인 쪽의 taste를 가진 귀한 제품이죠. 생각보다 큰 사이즈에 필살기 터보 스매셔 펀치 기믹을 갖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근데 이게 보시면은 이게 돌아가고 있는 건데 자세히 보지 않으면 체감이 잘 되진 않았어요. 뭔가 좀 약간 그래서 굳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재밌네 정도. 그리고 또 다른 마징가 제로인 아이언 로맨스 마징가 제로. 아이언 커터를 사면은 본체가 딸려온다는 그 제품이죠. 본체가 정말 작습니다. 피그마보다 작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크다는 아이언 커터가 현장에서는 그렇게 와닿을 정도까지는 아니기도 했는데 뭐 이럴 거면 제로 스크랜더도 아예 그냥 확 이렇게 키웠어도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가격 대비 호기심 충족을 생각하면 충분히 구매 각이 나오는 제품일 테고, 3제로 장갑기병 보톰즈 구판 재출시 각입니까? 요새 큰 로봇들도 많은데 개선 재출시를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합니다. 리뉴얼. 또 닌자거부 로봇으로 유명한 히트보이즈의 게임 IP죠. 아광 스파르타쿠스 채색 버전. 디자인 뭐 깔끔한 채색과 적당한 디테일 좋아요. 다만 어깨를 빼면은 그렇게까지 육중한 느낌은 좀 덜한 프로포션이었고 가슴의 전개 기믹, 전지가동 손가락 등을 갖고 있었습니다. 아, 이펙트 파츠가 조금만 더 이뻤으면 좋겠다. CCS 토이즈는요, 새롭게 전개하는 이 시리즈 아티팩트 X로 이 게타가 약간 사이즈와 가격대를 낮춘 라인업인데 의외로 존재감이 기존의 철벽 제품들과 그렇게 큰 차이가 없더라. 모쇼 타고알보다는 좀 차이가 적었습니다. 그리고 개인의 취향이 있긴 있겠지만 역시나 신컬러들이 이쁘긴 이뻐요.
의외의 공개였던 초은하 그렌라간은요, 로봇 폼이 없긴 했지만은 이 상태로만 봤을 때 기준으로는 사이즈가 그래도 뭔가 초은하 그렌라간인데 더 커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킹아츠 점보트 3 와 패널라인과 가동률이 좋아졌다. 끝. 또 요즘에 혼종 라인업 1타를 달리는 타카라토미 시너제넥스 실디 프라임. 실물을 보니까 다이아클론 냄새가 좀 납니다. 개인적으로는 뭐 실물 기준 조형, 컬러, 디자인 나쁘지 않았다, 만족스러웠다, 잘 샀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피규어. 전통의 핫토이에서는 많은 분들께, 그리고 저도 너무너무 좋아하는 인기 캐릭터죠, 할리퀸 신버전이 나와서요. 열심히 뚫어지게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샀습니다. 조형모로. 살 수 있는 게 조형모밖에 없어서 조형모로 샀어요. 다른 역행 웬즈데이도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작년에 이어서 거대한 부스 규모를 자랑한 퀸스튜디오 인아트. 개인적으로 관심 있던 원더우먼 뭐 이미 구매를 했기 때문에 실제로 보고 만져보니까 좋은데? 잘 샀는데? 그리고 셀리나 카일 1대6 스케일 경우는요, 아직도 파이널 아니고 작년에 이어서 여전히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뭐 그냥 이거를 작게 만들면 될 것 같은데 뭐 물론 그게 말이 쉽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긴 합니다. 뭐 이 캣우먼을 비롯해서 다양하게 공개된 1대1 스케일 라이프 사이즈 제품들, 도대체 누가 사는 거야 싶겠지만 꾸준히 수요가 또 일부 있습니다. 우리나라만 해도 뭐 유명한 뮤지엄 이런 쪽들도 있고요. 세계적으로 보면은 더 최소 보장된 수요가 있는 거죠. 이런 빅 사이즈는 좀 기술 과시 쪽으로도 활용도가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터미네이터는 재밌었는데 이렇게 무려 목 회전 기믹을 넣고 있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laughs> 비슷하게 이번에는 이렇게 모터 기믹을 뭐 스태츄나 제품들에 많이 넣고 있는 제품들이 보였어요. 그리고 뭐 다양하게 요즘 중국 중심으로 영한 유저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제품군인 6인치 제품들이 더 공격적으로 공개되고 있었는데요. 정말 여러 방면에서 좋은 회사들이 많았지만 실사 쪽은 이 인아트 모피그 라인업이 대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다양하게 거대한 스태츄 제품군을 출시하고 있는 프라임원 스튜디오. 그룸벨트와 광전사 가츠 1대4 쿼터 스케일 제품은요. 특히 그룸벨트는 그냥 뭐 한 1대2 하프 스케일에 가까운 제품이다 보시면 됩니다. 이 사이즈와 박력이 정말 어마어마하고, 그리고 여기에 이어서 베르세르크 원작에 등장했던 사도형 제품도 역시 그룸벨트와 같이죠. 새롭게 공개했는데요. 사진으로 보면 압도감이 있어 보이지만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한 웨타 마스터라인 정도 크기라고 해야 되나? 스케일로 따지자면 뭐 1대 12보다 약간 더 작은 느낌입니다. light up gimmick에 클리어 파츠를 다수 사용하고 있고, 1대3 스케일 광전사는 축소해서 또 요즘의 대세인 프라모델에 뛰어들고 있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뭐 프라임원이 이렇게 대형만 좀 많이 알려져 있긴 하지만요, 계속해서 매스 타겟으로 귀여운 타입이나 PVC도 시도했고요. 또 이런 프라 쪽까지도 확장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사 피규어 쪽은요, 요즘은 이제 타사와 협업 없이 완전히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오, 프로토타입 기준으로 느낌이 괜찮았어요. 또 애니메이션 쪽에서 이제 자리를 잡고 있는 로켓토이즈, 나루토 라인업들 이 아카츠키 다 갖춰주면 정말 멋지겠다 싶고, 인피니티 스튜디오는 역시 화제가 되었던 여러가지 life size bust들도 있지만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워크래프트 시리즈가 이렇게 계속해서 확장 전개되고 있는 부분이 좋았습니다. 특히 화이트맨은 이렇게 1대3으로 만나게 될 줄은 정말 몰랐다.
네, 이 정도로 관심의 제품들을 실제로 한번 보고 작게 감상을 가져볼 수 있었는데요. 메이저 회사들을 비롯해서 또 기타 제품들까지 해서 이번 원페에서 이렇게 키워드라고 느낀 점은 1번 라이트 지향, 6인치나 뭐 프라모델과 같이 저가 대량상품 제품 쪽의 경쟁이 더더더 치열해졌습니다. 이미 자리를 잡고 있는 회사들에 더해서 새롭게 진출 혹은 진출하고 있는 기업들도 많이 등장했고, 로봇 제품들 쪽에도 이제 다 약간 낮은 가격대 제품들이 등장하고 있죠. 그리고 2번은 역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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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해. 뭐 역해야 피규어 시장의 코어 중 하나이자 스테디셀러이긴 하지만요. PVC 제품들뿐만 아니라 1대5 스케일 액션 피규어, 레진 statue, life size 등등 가릴 것 없이 역캐들의 비중이 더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작년만 해도 전체적으로는 로봇이 좀 더 많지 않나 싶었는데 이번에는 역캐가 약간 더 압도하는 숫자적으로는 그런 인상이 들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테일. 전체적으로요. 물론 프로토타입 샘플 기준이지만은 디테일은 더더더 더더더 좋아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역캐들 보면 얼굴 퀄리티가 예전에는 뭐 그렇게 그냥 중국풍이라 한마디로 좀 폄하된다거나 등등이 많았는데 올해는 각자의 매력을 개성있게 뿜어낼 정도로 많이 좋아졌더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업체들이 얘기를 해보면은 네, 고민은 양산, 프로덕션이더라. 네, 그리고 또 뭐 이렇게 트렌드, 키워드와는 또 무관하게요. 정말로 구매하는 소수의 그 찐 consumer들을 위해서 꾸준히 노력하는 소규모 제작사들의 모습이 보이기도 했습니다. 네, 이 정도로 해서 간단하게 상해 원페 2025 실제품 소감 레포트는 여기까지 하고 저는 또 다른 프리뷰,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피규어 프로페서 위키피규어였습니다. 위키, 위키, 구독, 좋아요, 알림.
Go go go!